안녕하세요 여러분. 6강 두 번째 정오각형 그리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하겠는데요. 다각형의 한 외곽의 값은 360도 나누기 n이라고 했습니다. 오각형을 배우잖아요. 그러니까 360도 나누기 5하면 한 외곽의 값은 72도. 몇 도라고요? 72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 배웠던 내용 삼각형을 한번 다시 실행해 볼게요.
볼게요.
자, 이렇게 삼각형을 한번 보았습니다. 이번엔 오각형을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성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오각형 그리기. 오각형 한 외곽의 값은 72도. 몇 도라고요? 72도라고 했죠. 무슨 턴을 이용한다 그랬죠? 스윙턴. 스윙턴은 회전하기 위한 72도를 회전하기 위해서는 바퀴가 72도 곱하기 4배를 해줘야지만 72도를 할 수 있습니다. 72 곱하기 4니까 288도를 만큼 바퀴가 회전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확인해 줄게요. 로봇을 한번 보여줄게요. 보시면 로봇이 이렇게 280도, 한 바퀴가 360도잖아요. 그런데 한 바퀴가 아니라 288도만큼 이렇게 돌아야지만 어떻게 된다? 72도가 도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72도를 이렇게 왼쪽 바퀴가 돌아야지만 어떻게 된다? 72도를 회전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부연 설명을 하게 되면요, 여러분들 로봇을 통해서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로봇에서 90도를 돌려면 스윙턴을 이용할 때는 바퀴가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90도가 돌려면 앞으로 어떻게 된다? 다시 돌아가게끔 360도가 돌아가야지만 됩니다. 여기 자 보세요. 자, 원래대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야지만 어떻게 된다? 90도가 도는 것을 눈으로 볼 수 있잖아요. 그쵸? 자, 이 상태에서 한번 480도로 한번 돌아볼게요. 이게 360도, 거기서 또 더 돌아야지만 되겠죠. 마찬가지로 72도로 돌면 환 외곽의 값이 288도로 돌아야지만 되겠습니다. 그러면 72도를 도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온라인 영상 강의만 통해서 이렇게 수업을 하다 보니까 무슨 말인가 잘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빨리 등교를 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수업을 하게 되면 아, 선생님이 했던 말씀이 아, 이 얘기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 오각형 한번 그려볼게요. 먼저 직진해야 되겠죠? 직진. 직진하는데 파워는 20으로 하고요. 이번에는 좀 더 여러 번 회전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0.5바퀴만 해볼게요. 0.5바퀴. 0.5바퀴고요. 그 다음에 회전, swing turn, 각도로 회전. 자, 50. 그리고 각도수는 72 곱하기 4니까 288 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파워는 몇이요? 파워는 20으로 해보겠습니다. 출발해 볼게요. 한번 보세요. 자, 크게 해서 볼까요? 네, 크게 해서 보겠습니다. 출발, 직진, 회전 72도. 다시 한번 직진, 네 번째, 마지막 다섯 번째 하면 되겠죠. 이렇게 오각형을 그리는데 사각형보다 삼각형보다 조금 더 오각형이 부자연스럽게 그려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프로그램 볼게요. 자, 프로그램 보시면 자, 일일이 누르는 게 아니라 루프를 이용한다 그랬죠? 루프는 몇 번, 횟수는 오각형이니까 5번 해줍니다. 5번 해주고요. 실행해 볼게요. 자, 실행을 한번 한 다음에 선을 빼고 할게요. 선이 케이블이 있으면, 이 케이블 있으면 자꾸 걸리니까 이거를 한번 실행한 다음에 멈출게요. 멈추고 선을 뺀 다음에 해보겠습니다. 작은 화면으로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큰 화면으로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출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야, 이렇게 해서 그렸습니다. 자, 큰 화면으로 한번 볼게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자, 이렇게 해서 정오각형을 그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 정오각형은 어떻게 한다? 한 외곽은 72도, 스윙턴은 4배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288도만큼 회전의 스윙턴을 해야지만 정확한 정오각형을 그릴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5강과 6강에 이어서 정다각형 그리기를 해보았습니다. 사각형, 삼각형, 오각형, 육각형, 칠각형, 팔각형도 이렇게 그려볼 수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다양하게 그려보았습니다. 우리가 지금 공부할 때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할 때 보니까 선생님 소프트웨어인데 수학도 좀 알아야겠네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다른 과목도 같이 해야지만 소프트웨어를 좀 더 편리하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정삼각형, 정오각형을 이번 오늘 공부해 보았습니다. 이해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면 여러분들 게시판에다가 글을 올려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